샬롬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찬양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. 제가 그러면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 우리 드리는 이 예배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찬송과 경배가 되기를 원합니다. 또 가사를 묵상하며 기도하듯 우리의 믿음을 고백할 때 주여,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이지만 우리의 믿음은 기쁘게 받으시고 말씀하신 대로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광야길 같은 시간표를 만난 성도가 있습니까? 찬양하다가 모든 불신앙을 이기고 믿음으로 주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네. 오늘 우리가 드릴 곡은 믿음이 없이는입니다. 조금 양해를 구합니다. 지금 감기가 이게 생각보다 빨리 잘 안 낫네요. 그래서 조금 목 상태가 안 좋아서 <laughs> 오늘 제가 제 목소리는 좀 작게 하고 찬양 소리를 좀 크게 틀 테니 <laughs> 여러분들이 크게 부르셔서 <laughs> 제 목소리가 좀 잘 안 들리게 <laughs> 여러분들이 찬양 예배 드리시면 되겠습니다. 본래는 오늘 읽은 그 성경 본문에서 그 모세와 아론이 그 므리바에서 그 범죄하는 부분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했었거든요. 그런데 자꾸 이 찬양이 흥얼거려져서 제가 최근에 계속 묵상하는 게 뭐냐면요. 믿음 말고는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것이 없구나. 정말 믿음 말고는 우리가 주님께 내어 보일 수 있는 선한 것이 참 없구나. 광야 같은 인생길을 딱 이렇게 바라볼 때에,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들을 볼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 원망하거든요.
그리고 계속 패역합니다. 자꾸 자리 싸움하고요. 이 모든 것이요, 믿음이 없어서입니다. 오늘 모세가 범죄하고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징계를 받지요. 그 이유도 하나님은 믿음이 없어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오늘 가사를 보면요. 주님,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의 마음이 청결하여서 여러분 안에 염려, 근심, 유혹, 두려움 이게 없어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. 네. 이 우리가 마음이 둔해지면요, 이 세상의 염려로, 세상의 욕심으로 마음이 둔해지면요, 이 세상 것 바라보다가 결국에는 주님을 놓쳐버리게 되거든요. 근데 우리는 이 땅에 나그네로 왔는데 이 마치 이 땅이 본토인 것처럼 주저앉게 돼버린 겁니다. 이 나그네는 여행지에 욕심을 내면 안 되지요. 여행지는 그저 거쳐가는 곳인데 그곳에 본토인 것처럼 우리가 주저앉아 버립니다. 또 우리는 청지기로서 주인의 뜻을 따라 주님이 명하신 것들을 감당하면 되는데 갑자기 우리가 청지기가 아니라 주인이 돼버리는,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. 오늘 이제 제가 이 가사에 딱 이렇게 마음이 감동이 되어서 오늘 이 찬양을 선택했거든요. 여러분 정말입니다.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. 우리가 어떤 것도요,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. 반대로요, 믿음만 있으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. 믿음이 없이는 고된 수고 다 헛됩니다. 광야 40년 뱅뱅뱅 돌아도 가나안 못 들어가요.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. 근데 이 복음은, 주님의 사랑은 또 믿음으로 나아가면 주님은 또 맞아주십니다. 똑같은 내용이 반복되면서요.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. 이게 중요하지요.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자는 주님을 반드시 만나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. 자, 그럼 오늘 우리 찬양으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큰 소리로 찬양해 주시길 바랍니다.
주님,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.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.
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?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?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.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. 주님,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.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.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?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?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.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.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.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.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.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.
아멘. 여러분 어떻습니까? 저는 아무리 생각을 해보아도요, 저에게 있는 것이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렇지요. 여러분에게 있는 그 무엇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겠습니까? 여러분에게 있는 무엇이 주님을 감히 움직이게 하겠습니까? 하나님은 믿음의 고백 앞에 신실하게 일하십니다. 우리는 나그네입니다. 이 땅의 삶을 전부라고 품는 순간 욕심에서 자유할 수 있는 인생은 없어요. 믿음으로 천국을 소망하지 않고서는 욕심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. 우리 평생에 교만하지 않는 방법 무엇입니까? 내가 주인이라고 여기는 데에는 교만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내가 열심히, 내가 노력해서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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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님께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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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님께서라고 계속 고백하는 데에는 겸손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이걸 누가 모릅니까? 이스라엘 백성은 몰랐습니까? 광야에서 물 떨어져 보면요, 광야에서 음식 떨어져 보면요, 이 아는 말이 안 나온다니까요. 니하고 나하고 똑같아 보이는데 누구는 산삼뿌리, 누구는 무시뿌리 먹고 있으면 아는데 이게 안 된다니까요. 여러분, 성경 보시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 고백하시고, 성경 보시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믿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 한 번 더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.
주님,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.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.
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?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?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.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. 주님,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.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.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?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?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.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.
아멘.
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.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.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.
아멘. 믿음으로 주를 찾는 자 반드시 주님 뵈옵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. 믿음입니다. 믿음입니다. 결국에는 믿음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맹목적이면 되겠습니까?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. 막 광신적이면 되겠습니까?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. 무조건 복달라 하는 믿음은 그것 또한 믿음이 아닙니다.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을 믿는 믿음, 성경에 기록하고 약속하신 대로 이루신다는 믿음, 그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의 오늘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믿음을 고백하며 예배하며 찬양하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 감사합니다. 오늘 종일토록 평안하십시오. 샬롬.